체력이 만 개 넘어요? 많이 먹어요. 중기도 많이 먹어. 맛있게 먹자.
어우, 남준우 물개 물개. 남준우 물개.
좋다 여기 조용하고.
미끄럼틀도 많이 탔어?
아침 맛있게 드셨어요?
네.
세부 여행 삼 일차입니다. 오늘은 어디 가요?
네, 오늘은 오전에 쉬고 오후에 시티 투어 갑니다.
네, 세부 시티 도시에 가서 뭐 선물도 사고 구경도 하고 밥도 먹고 재밌게 동영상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도 사고 구경도 하고
이따 봐요. 뿅해 뿅.
뿅.
다시, 다시, 다시 뿅.
뿅.
아침 맛있게 드셨어요?
오케이, 잘 먹었어요.
네, 재밌게 잘 보내고 있으세요?
어, 어제 푹 자고 어, 저녁을 안 먹었더니 속이 이렇게 편하네.
네. 아빠는 어제 주무셨죠?
아, 푹 잤어요.
저희는 가서 언니 분식에서 떡볶이, 김밥, 라면, 돈가스 먹고 왔는데.
아, 어제는 완전히 내 개인, 어제 완전히 개인 플레이 멋진 날이었어.
네, 아빠는 어제 저기 피곤, 물놀이 갔다 와서 피곤해서 저녁 안 드시고 집에서 일찍 주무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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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하루였어.
네, 오늘도 즐겁게 놀아봐요.
아, 아, 오케이.
네, 오늘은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아졌습니다. 우리가 어제 먹은 데가 저기지. 저녁에 칵테일 먹은 데가 코바.
호핑 투어 출발했던 장소.
네. 하트도 하고.
저기 이 배를 이렇게 출발했던.
네.
이 앞에 배를 타고
이렇게 한번 하고. 네. 좋다, 좋다. 배 타고.
이제 큰 배 탔어.
저렇게 가갖고 저 타, 저거 타고 이제 호핑 투어를 간 거야, 어제.
아,
여기서 탄 거지, 우리가. 그지?
저 선착장 저기 있네.
어, 선착장 저기 있지.
자, 출발한 사람들 봐라, 저기.
어.
아, 너무 재밌었어.
이 망망대해 배를 타고 가서.
그리고 아이들이 너무 잘 놀아요.
네, 오늘 세부 여행 삼 일차. 오늘은 시티 투어를 갑니다. 오늘 아침을 맛있게 먹었고 시티에 가서 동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 어.
어서 와요, 우리 큰딸.
준비 다 끝났어요?
아, 오케이.
오, 아빠 오늘은 진청청이시네요. 시티 투어룩.
너 엄마가 맞춰준 거야.
네, 엄마는 연청청. 와, 멋쟁이네.
<laughs> 아,
깔맞춤했네, 둘이. 봐봐. 어, 예쁘다. 역시 엄마 아빠는 패피세요. 네, 저는 오늘 공단이에요.
아, thank you. 아, <laughs> 아래 위로.
<laughs> 네, 우리 오늘 시티 투어 갑니다.
자, 아, 어,
이따 봐요. 뿅.
너무 사랑스러운 모녀.
오늘 삼 일째.
오늘 어, 세부 삼 일째
삼 일째, 삼 일째야.
<laughs>
재밌게 구경하고 동영상도 찍겠습니다.
예.
안녕. 뿅.
창문 커튼을 열어요, 좀.
네.
음.
네. 끝.
자, 그,
뿅. 만나기로 했잖아.
아빠는 운동 안 갖고 왔지? 세 살 신을 거지?
수영 진짜 신나게 했네.
신을 거야. 이거, 이게 편하지?
음.
어, 이거 신어.
천천히 준비해.
난 운동화 신을래. 바뀌었네. <laughs>
얼굴, 내가 얘 얼굴 메이크업 해주고 머리 해주고 고데 해주고.
나는 안 해주는데 너는 해주는구나.
아니, 여, 얘가 우리 방에 왔어.
어.
메이크업 좀 한다고.
이쁘네.
얘
아, 나,
이쁘네.
화장품이 없어갖고.
나 화장품 다 버렸어. 없어.
잘했어.
화장할 일이 없어서. 근데 언니가 나를 해줬는데
어, 이쁘다.
음.
너무 내 스타일은 아닌데
네 스타일은 어떤 건데?
아니야. 해버릇해.
난 화장을 안 하잖아, 색조를.
해봐, 해버릇하면 눈에 익어.
아니, 색조라고 눈썹하고서도 거기도 있어.
근데 너무 시간이 많이
어.
야, 너는 그렇게
걸릴 것 같아.
어.
하니까 이 저기 거뭇거뭇한 것도 커버되고 훨씬 이뻐
어. 음. 훨씬.
그렇지.
보인다.
그리고 너 언니가 가르쳐준 하이라이트 있잖아. 이마, 콧등, 여기 이걸 칠한 거랑 안 칠한 거랑 우리 나이에는 생기가 있어야 돼.
음, 음. 알겠어, 알겠어요.
훨씬 빛나네.
알겠어요.
머리도 예, 머리 풀렸네 벌써.
아니야, 풀려도 돼. 됐어.
그래, 예쁘다.
됐어.
어, 엄마, 수건 아직 안 갈아줬지?
이제 가자.
갈아줬네?
아, 하고 갖고 와서 받아만 놨어 내가.
어.
바다 건널 때 안 무서웠어?
응, 가시 있는 불가사리도 잡았어.
그래?
어, 그런데 내가 내가 그냥 내가 한번 분양조끼 먼저 저 아니 그냥 벗고 안으로 간 다음에 해마 잡았어.
그래?
그리고 다시 잡고 입었고 다시 올라오고 해마 보여줬어.
다 되면
아, 오늘은 둘이 똑같이 입었어, 옷을?
응, 엄마도.
어, 엄마도?
어, 뭐?
와, 멋진걸.
정말 이제 화해했어 이제.
뭐예요?
이제 화해했어.
누가 화해했어?
나는 형 옛날에 싸웠던 거 이제 화해했다고.
형아랑 싸웠어? 어, 잘했네.
아, 유감을 가지고 있었어, 제가.
악수했어, 악수?
형아, 아저씨 나빠. 형아, 아니요. 그러더라고.
아,
음. 칫솔질 가지고 칫솔 가지고 싸우더라고.
응, 근데 아직도 아저씨라고 하기는 지금은 좀 일러.
<laughs> 맞아.
고모 봐봐. 모래다?
어, 모래시계처럼 되는 거야?
이거 모래야. 이거 모래야. 이거 그리고 야광모래.
산 거야, 중기가?
엄마가 사줬어.
어, 멋진다.
약,
야광이면은 깜깜할 때 거기 보이겠네, 불빛이.
응.
와, 멋지네. 목에다 걸어야지.
아, 근데 배터리 충전을 안 했어.
빨리 해요.
이 카메라?
이쁘다.
어?
어, 어.
엄마 마음에 들어? 얼굴?
아니 너도 네가 이쁘다고 나보다도.
아니요. 오늘 아주 그냥 얼굴이 양 화장이 잘 됐고 옷도 예쁘고. 자, 지금 뭐를 하고 계십니까?
예, 삼 일차 투어 출발합니다.
어디를 가십니까?
시내 투어.
아, 시내 투어.
시내 투어 오늘, 예, 세부의 시내 투어를 우리가 출발하려고 합니다.
기대됩니다. 네. 컨디션 좋아요?
제 아내하고 소개하겠습니다.
네. 다 알고 있을 것.
미세스 리.
<laughs> 미세스 리와 미스터 남.
아,
오늘 아주 의상도 멋지시네요. 네.
기대됩니다.
뭐 올 것 같다. 비 올 것 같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즐거운 하루.
네.
어제 호핑 죽여줬어요.
네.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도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열한 시간 잔 성우. 아침도 안 먹었습니다. 성우야, 배 안 고파?
네.
음, 선크림 발라?
어. 음, 아이고 잘하네. 이마, 이마.
꼼꼼하게 발라.
어이구 잘하네. 이마도 덥네.
편집 잘해줄게. 아니야, 너무 예뻐. 산미겔 라이트.
민트랑 깔라만시, 뭐 청귤 같은 거, 청귤 같은 거 슬라이스 해놓고 레몬이나 사이다, 뭐 그런 술, 보드카 그렇게 넣으라고.
라이트 필스너. 어, 어, 컵이 되게 특이해. 휘어졌어. 어, 휘어졌어. 오케이.
나 진짜 역대 낮술을 그렇게 먹은 거 처음이야 나도. 내가 소주.
힌트는 줄 수 있어요. 딱 한 번.
네.
내, 내가 힌트 주는 거야. 너가 하지 마. 산, 어디, 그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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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산에 불이 났거든요. 그런데 아이가 할아버지한테 말하는 말은?
아이가 할아버지한테 말하는 말?
산에 불이 나가지고 아이가 그걸
어, 어, 어.
아이가
보고 할아버지한테 말했어.
어, 불이야!
네, 정답은 산타 할아버지.
아니 산타 할아버지.
어.
산타 할아버지가 찾아가 어,
그래갖고서는 불이 났어요 한 거야?
네.
또, 또, 또 내봐, 또.
또?
쉬운 거 내줘, 쉬운 거.
쉬운 거?
어. 너무 어려워, 지금까지는.
나는 집인데 세상에서 제일 작은 집은?
세상에서 제일 작은 집, 개미집?
아니 그런 집 아니고 아니 이만한 집.
어, 어, 어.
아니 작은데 들어갈 수 있는 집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들어갈 수 있어?
네, 애기들만.
작은데?
저 저랑 형아도 들어갈 수 있는데 어른들은 다 못 들어.
애기들? 엄마 뱃속!
아니 정답 알려줘. 형아도 몰라. 정답은 개집.
뭐지? 개집? 개집 못 들어가, 고모.
개.
개가 앙 물면 어떡해?
우린 들어갈 수 있잖아.
그래? 또.